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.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. 베드로는요, 이 말의 뜻을 1도 몰랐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따랐고 계속 주님의 가르침을 받아오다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의 말이 뭘 의미하는지를 관통하는, 깨닫게 되는 그런 지점이 있는데요. 그게 놀랍게도 가장 비참할 때예요. 베드로가 예수님 십자가 지실 때 예수님을 배신해 버리잖아요. 그래서 이제 베드로는 완전히 밑바닥까지 내려갔는데요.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그 베드로를 찾아오세요. 그리고는 질문을 회피하지 않고 들어가세요. 그게 바로 이 말씀입니다. 요한의 아들 시몬아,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그랬더니 베드로가 그렇습니다. 주님, 제가 주님을 여전히 사랑합니다. 이 말 속에는 분명히 이런 말이 포함됐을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겁이 많고 내가 너무 비겁하고 내가 두려웠을 뿐이지 주님을 부인하고 배신하던 그 순간에도 저는 주님을 사랑했습니다. 그랬더니 주님이 내 양을 먹이라 그러는데, 내 양을 먹이라 할 때 그 양은 어떤 상태의 양이었는가? 목자 없는 양 같아서 유리방황하고 혼란을 겪고 갈등을 겪는 그 시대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. 오늘 교회가 베드로같이 넘어지는 사람도 있고, 베드로같이 목사인데도 실족하는 사람이 있고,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교회가 지금 너무너무 어렵지만 기어이 우리가 회개하고 일어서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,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은 목자 없는 양 같은 사람들이에요. 수없이 강조하지만 지금 오늘 이 시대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혼미한 시대 아닙니까? 직장에서 안 괴로운 사람이 있습니까? 세상에 그런 침뱉음을 당하면서도 그거 닦아내고 봉사해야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하면, 그 사람이 바로 목자 없는 양 같아서 그런 거예요. 여러분의 상처가, 여러분의 아픔이 그게 재료가 돼서 하나님과 심정을 통하게 만드는 도구가 되게 할 수 없습니까? 누가 상처를 안 받느냐고요. 교회 안에 미숙한 사람이 더 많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상처가, 내 눈물이, 내 아픔이 기도의 자리로 나가게 하고, 그 기도가 하나님의 심정을 헤아리는, 그래서 나는 내 하나님과 심정이 통하는 사람이 되었다고 할 때 그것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재료가 되기를 바래요. 이 시대에 나만 아픈 게 아니라 하나님도 아프시구나. 나만 상처받는 게 아니라 우리 아버지 하나님도 아프신 거구나. 그 심정을 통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생이 아니라 요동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